안녕하세요. 예스주방 김성훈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작 사례는 불판 밑에 스댐 기름받이 제작건입니다. 제작을 의뢰한 업체는 왕십리에 위치한 쌈장집이라고 숯불 차카 로스타로 제작한 솥뚜껑으로 숯불 삼겹살 구이를 하는 고깃집입니다. 여기는 풍성한 야채와 여러가지 소스를 주셔서 찍어 먹으면 고기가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쌈장이 종류가 많아서 쌈장집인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불판만 빼고 나머지 기물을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쌈장 대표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습니다. 불판 구매한 곳에서 불판 도착해서 테스트를 해보니 문제가 생겼다고 일단 오픈을 했는데 손님을 내보낼 수도 없고 문을 닫을 수도 없고 어떻게 좀 해달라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만든 것도 아닌데 구매한 데서 해결해 보시라고 저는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한 다음 날 정도 되었나? 또 다음 날 오후 정도에 전화가 왔습니다. 쌈장집 대표님이었는데 구매한 업체에 직원이 왔다 갔는데 똑부러지게 얘기를 안 해주신다고 엄청 답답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좀 해달라고 말씀해 주셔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왕십리라서 가깝다 보니까 금방 갈 수 있었습니다. 막상 현장을 도착해서 상황을 파악해 보니 정말 심각한 그 자체였습니다. 드시고 있는 손님 테이블은 기름이 쌓여서 휴지로 더 이상 바닥에 떨어지지 말라고 덕지덕지 막아놨고, 다 드시고 나가시는 손님들이 테이블은 엄청난 휴지로 닦고 이렇게 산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휴지로. 거의 전쟁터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솥뚜껑 불판에 새는 기름을 스댄 링 받침대로 떨어지게 만들어서 기름받이 쪽으로 흘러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불이 붙으려면 산소가 공급되어야 하기 때문에 구멍 몇 개 뚫어 가지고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문제를 해결해 드렸습니다.
여기서 또 한 번 느낀 점은 고기를 구울 때는 불판과 화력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기름받이, 기름꼴 같은 모든 구성 하나하나가 그 조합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고깃집 대표님들 중에 불판이 마음에 안 들어서 새로 바꾸시고 싶은 분이나 기존에 있는 시스템에 뭐 문제가 있는 분들이라든지 새로운 고깃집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예스주방으로 문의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같이 고민해보고 뭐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항상 대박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깃집 창업 불판 제작은 예스주방입니다. 010-7917-9696.